네, 어제 자유한국당이 특검 연장 반대를 당론으로 결정했습니다. 뭘 추진하는 당론을 정하는 당은 봤어도 뭘 반대하는 당론을 정하는 정당은 처음 봤습니다. 고작 특검을 반대하기 위한 의총을 열었다. 이게 제가 볼 땐 자유한국당이 망해가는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결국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진상을 은폐하기로 당론을 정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정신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민의 70%가 특검 연장을 찬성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직 진실이 다 밝혀지지 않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특검법에 포함되어 있는 14개 항목 중에 약 60% 정도가 수사가 진행됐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검 연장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민의 70% 이상이 찬성하는 특검 연장을 반대 당론을 정한 자유한국당은 대선을 포기한 정당이다. 대포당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합니다. 대선을 포기하고 박근혜 대통령 보호에만 열을 올리는 자유한국당은 이미 쇄신도 포기하고 혁신도 포기하고 오로지 박근혜 보호에만 열을 올리고 있다. 그래서 저는 국민의 응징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황교안 총리가 조속히 결단을 내릴 것을 촉구합니다. 지금 원내 수석끼리 몇 번의 협상을 했습니다만 제가 협상 중인 내용에 대해서 거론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한 가지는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법입니다. 18세 선거 연령 인하 반대도 모자라서 기존의 원내대표들끼리 합의했던 재외국민 투표, 그다음에 소위 그 4월 재보궐선거와 대통령 선거를 동시에 합치는 그 말하자면 그런 선거법 개정 사항까지도 자유한국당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5월 초순, 4월 말 5월 초순에 대통령 선거를 치른다고 하면 특정 지역의 경우는 4월 12일 날 선거를 치르고 4월 말이나 5월 초에 또 선거를 치릅니다. 그렇게 국고를 낭비할 이유가 있습니까? 우리가 과거에 재보궐선거와 전국 단위 선거를 통합해서 치르도록 그렇게 법을 개정한 건 선거 치르는 데 드는 돈을 절약하고 또 국민들이 그 지역에서 두 번씩 투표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만약에 대통령 선거를 치른다 그러면 당연히 그 지역의 재보궐선거는 대통령 선거랑 같이 치르는 것이 비용도 절감되고 민의 반영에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봅니다. 오로지 유불리에만 혈안이 돼서 재보궐선거도 치르고 대통령 선거도 따로 치르자는 식으로 나오는 자유한국당의 태도는 규탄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재외국민 동포들 대통령 선거 계속 참가해 왔는데 지금 법상 미비해서 이번 대통령 선거는 이 법을 바꾸지 않으면 치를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반대합니다. 지금 자유한국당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정략이 너무 지나칩니다. 국민에게 참정권을 부여하고 선거의 비용을 절약하는 문제를 오로지 유불리 문제로만 판단하는 이런 정략적인 정당이 집권당이라는 데에 절망합니다. 선거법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정말 저는 좀 이성을 찾아라, 좀 합리적으로 판단해라 이렇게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